아, 근데 님들 너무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돼요. 아, 그러면 제가 빨간 약 깔게요, 님들. 보면 더 기대한다고요? 왜요? <laughs> 저 별로 뭐 없어요, 뭐가. 뭐 없는데 님들 기대하니까 미치겠어요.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, 이, 일. <laughs> 됐죠?
안녕, 메하. 반갑습니다. 와, 뭐야. 무려 일러패스 나가는 버튜버잖아. <laughs> 아, 얘들아. 이번에 내가 이월 십칠일이랑 십팔일에 일러패스에 가게 됐어. 와, 대박! 거기서 굿즈를 팔거든. 그래서 많이 많이 사주길 바라. <laughs> 디자인은 짠! 이렇게 귀여운 방송하는 메로 장패드를 팔기로 했어. 와, 대박 대박! <laughs> 대박 대박. 가슴 있는 쪽이 마우스 쪽이라고? 뭔 소리야! <laughs> 뭔 소리예요! 어이가 없다 진짜. 뭘 책상에 얼굴 비빌려고 허리 아픈데요. <laughs> 왜 비벼요? 자, 일러스타 패스 악수권과 장패드 수요조사 안내. 이월 일러스타 메로의 악수권, 장패드 수요조사 안내. 악수권 가격은 만원입니다. 그래서 돈 보낼 때 꼭 닉네임을 같이 보내줘. 그러니까 결국에는 악수권이랑 장패드 수요조사랑 똑같은 거긴 해. 장패드 예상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야. 아직 가격을 안 정했는데 아마 최소 삼만 오천 원이 될 것 같아. 아마 이쯤에서 이, 이 선에서 아마 가격이 정해질 것 같아. 부스 이름은 하저 수학마 용돈조 이겁니다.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입고 가려고 해, 옷을. 그래서 컨셉이 수학마의 메이드 카페이기 때문에 수학마답게 반말을 쓰면서 여러가지 이벤트들도 준비할 예정이야. 그래서 오는 사람들 꼭 들러서 재밌게 추억 쌓고 갔으면 좋겠어, 얘들아. 현장 결제는 안 되나요? 현장 결제도 되는데 이게 말했지만은 내가 안 팔리는데 쌓아놓고 집에다가 장패들을 쌓아놓고 있을 순 없잖아? 그러기 때문에 수요조사를 하는 거거든. 그래서 꼭 사고 싶으면 꼭 해줬으면 좋겠어. 수요조사 안 하면 못 살 수도 있어. 근데 나중에 인터넷 판매할 텐데 그때는 살 수 있는데 아무래도 현장에서 내가 직접 주는 게 약간 가치가 더 있잖아. 현장 결제하면 지시해주는 거 그런 건 없어요. 손 잡는 거 한 번이고 만 원당 한 번 흔들어 나가라. <laughs> <laughs> 뒤질래? <laughs> 뭘 흔들어주는 거야? 뭔 소리예요? 그 뭐지, 메이드 카페 메뉴판은 시, 아직 안 했으니, 아직 안 결정됐으니까 어 내가 나중에 결정되면 얘기해줄게. 모야모야의 꿈 리액션 있으면 잘 팔릴 것 같다고? 의견 고맙다. <laughs> 사이즈 나왔나요? 사이즈는 칠십팔 곱하기 삼십 센티미터야. 가로가 칠십팔 센티미터, 세로가 삼십 센티미터. 악수는 손에 땀나도록 하냐고? 아니 그냥 그냥 선입금 수요조사 명분이라고. <laughs> 미친놈들아. 악수가 포인트가 아니라고. 그냥 수요조사 할 겸 만원 내는 거라고요. 예? 에이에스 기간 언제까지인가요? <laughs> 에이에스 기간 어... <laughs> 에이에스 기간 없습니다. 저 에이에스 해드리진 않아요. 단순 변신 환불 가능한가요? 안 됩니다. 저 장패드 쓰면 메론이 롤 실력도 닮아지나요? <laughs> 불안하네요. 너 나가라. <laughs> 야, 장패드 얘기하는데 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. 현금 십 퍼센트 할인 되나요? 아니 현금밖에 안 돼요. 카드는 안 돼요. 도마로 써도 성능 좋을 것 같다고? <laughs> 미친. 뭔 소리야. <laughs> 장패드를 왜 도마로 써요? 거스름돈 준비해달라고? 아, 나 현금 없는데 그러고 보니까. 근데 가져올 거면 돈은 확 딱 가져와줘. 나 거스름돈이 없어. 집에 현금이 없어.
단돈은 안 드립니다.
<laughs> 개웃기네. 근데 장패드 말고 다른 것도 가져갈 거야. 근데 다른 거는 좀 약간 좀 작은 거, 싼 거, 좀 저렴한 거, 작은 거 위주로. 일단 오면은 명함은 다 나눠줄 거고, 뭐 포토카드나 엽서나 작은 거, 작은 것들? 작은 것들 있을 것 같아. 작은 것들. 작은 거 메로? <laughs> 니질래? 너도 나가라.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일 회 때. 제가 아무래도 캠 방송하다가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실물 보고 이렇게 성칭찬, 성희롱 요런 거는 아주 강하게 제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후에 갔다 와서도 이제 방송에서 언급할 시 밴 보석금 비용 십만 원으로 하겠습니다. 이거는 엄격하게 관리할 것으로 제가 예고 드립니다. 사진 촬영 이런 것도 다 안 되고요. 근데 리액션 메뉴판에서는 같이 찍는 거는 생각하고 있어요. 같이 이렇게 사진. 합법 촬영. 그거 생각만 하고 있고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.
기대한다고?
그 기대가 어떤 기대인가요, 혹시? 뭐에 대한 기대인가요? 메로 빨간 약이요? 기대하지 마세요. 저는 말했지만 저는 그냥 케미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뭐, 뭐 하지 마요.
기대도 실망도 안 할 거예요. 똑같이 생겼어요.
기대가 더 올라간다고? 아니, 똑같이 생겼다니까? 아이돌급 미모냐고? <laughs> 아니에요. 아이돌급 미모 아닙니다. 지금이랑 똑같이 생겼어요.
<laughs> 뭘 겸손까지 갖췄네요. 아니 근데 나 예쁜가?
키읔 키읔 키읔.
저 예뻐요 지금?
자, 항상 말하던 게 있어요. 그냥 똑같이 생겼고요. 케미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기망도 실망도 안 할 거예요. 그 기대 실망도 하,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제가 확실히 공지합니다. 그러니까 저의 현실 악마님에 대한
발언, 외모 발언은 긍정적인 것만 해주세요.
부정적인 건 다 이제 밴 처리 예정이며 밴 당했을 시 십만 원 보석금 있습니다. 아셨죠? 근데 홍보할 때는 이렇게 홍보했어 내가. 리트윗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?
여기 부스 주인장이 인간 남자한테 고백을 오십 번 이상 받아본 소황 말하는데 캠팔 말고 실물이 궁금하지 않나요?
고로시라니 저 너무 유...
떠가세!
사진 촬영 및 성희롱 언급 제재합니다. 자, 이렇게 홍보했어요. 과, 과장 홍보 좀 했어요. 사람들 많이 오라고. 근데 반말 박으신다 했는데 저희도 보자마자 반말 까도 될까요? 아니, 님들 채팅에서 치는 것처럼 똑같이 하세요. 아니, 근데 현실이라고 뭐 다를 게 없어. 그냥 똑같아. 저도 방송하는 것처럼 똑같이 할 거예요. 혹시 말 말고 스케치북에
글 써가면 스토리가 될까요?
그거 거의 스케치북 고백 아니야?
아니 리트윗 왜? 아니 이거 말고 이거 리트윗 하라니까 이거 리트윗 하고 있네? 아니 이거 부스 주인장이 인간 남자한테 고백 오십 번 이상 받아본 수학만 이걸 리트윗하면 어떡해. 이걸 리트윗 하라니까 미치겠네. 아니
아니, 이거 말고 이 아니 아니 이거 말고 이걸 리트윗 하라니까. 아니야. <laughs> 그럼, 그럼 나 어떡해 그러면. 메로님 굿즈 전부 하, 구매하면 할인 혜택 있나요? 어, 있, 있, 있게 하려고 하, 해. 세트로 하면.
아 근데 님들 너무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돼요. 아 그러면 제가 빨간 약 깔게요 님들. 아 근데 이게 좀 화질이 안 좋아요. 보면 더 기대한다고요? 왜요? <laughs> 왜요? 도트로만 보여줘도 돼요? 님들 모자이크라서 모자이크 했는데. 아 근데 진짜 저 작고 별거 없- 저 별로 뭐 없어요. 뭐가 뭐 없는데 님들 기대하니까 미치겠어요. 자 보여드리겠습니다. 삼, 이, 일. 도트. <laughs> 됐죠?
동건이 노예를 부리고 다닐만 했자, 했구나. 아, 못 봤잖아. 왜 구라쳐요. <laughs> 왜, 왜 구라쳐요. 못 봤잖아요. <laughs> <laughs> 긴 머리 아닌데 양갈래였는데요? 양갈래였는데요? <laughs> 양갈래였는데요?
빨간 약? 아니 이거 파란 약이다. 아니 얼굴도 안 나왔는데 뭐 파란 약 빨간 약 그러네.